우리는 매일 수많은 대화와 의사소통을 하게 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열심히 설명했는데 상대방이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 또는 아무리 가르쳐도 배우려는 의지가 없어 보이는 사람을 만났을 때의 그 답답한 말이죠. 아, 정말 소 귀에 경 읽기네. 우리는 종종 이런 한탄을 내뱉곤 합니다. 이 표현이 바로 오늘 알아볼 사자성어 우이독경에서 유래했습니다. 소의 귀에 경전을 읽어준다는 뜻의 이 사자성어는 아무리 가르쳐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에게 헛수고하는 것을 비유하는 말이죠. 그렇다면 이 사자성어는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단순한 비유를 넘어 우리 삶에 어떤 교훈을 주고 있을까요? 오늘은 천년을 넘어 우리에게 전해진 우이독경의 유래와 그 속에 담긴 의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당나라 시대 산둥성의 작은 마을에 위치한 청량사라는 절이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법융이라는 이름의 스님이 있었는데 그는 불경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뛰어난 설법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었죠. 법융 스님은 매일 아침 경전을 읽고 명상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맑고 깊어서 경전을 읽을 때면 주변의 모든 것이 고요해지는 듯 했어요. 법융 스님의 일과 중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는 절 뒤편 작은 초원에서 키우는 한 마리 검은 소에게 매일 경전을 읽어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상하게 여겼지만 법융 스님은 묵묵히 자신의 일과를 이어갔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는 소가 있는 곳으로 가서 경전을 읽어주었습니다. 소는 마치 이해하는 듯 고개를 끄덕이며 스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런 법융 스님의 행동에 대한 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미쳤나? 소에게 경전을 읽어준다니. 어떤 이들은 비웃었고 또 어떤 이들은 그 속에 깊은 뜻이 있을 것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아무도 직접 스님에게 물어볼 용기는 없었습니다. 어느 날 인근 마을에서 온 젊은 학자 왕린이 청량사를 방문했습니다. 그는 불교에 관심이 많았고 법융 스님의 가르침을 받고자 먼 길을 온 것이었죠. 왕린은 절에 도착하자마자 법융 스님을 찾았지만 스님은 평소처럼 소가 있는 초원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호기심에 찬 왕린은 스님을 따라갔고 그곳에서 소에게 경전을 읽어주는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스님, 무슨 일을 하고 계신 것입니까?
왕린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법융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이 소에게 경전을 읽어주고 있네. 하지만 소가 어찌 경전의 뜻을 알겠습니까? 그것은 마치 헛된 일이 아닌가요? 법융 스님은 잠시 침묵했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젊은이, 이 세상에는 소와 같은 사람들이 많다네. 겉으로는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지만 그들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무언가를 느끼고 있지. 나는 단지 씨앗을 뿌릴 뿐이네. 그 씨앗이 언제 싹을 틔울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야. 왕리는 스님의 말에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며칠 동안 절에 머물며 법융 스님의 가르침을 받았고 매일 소에게 경전을 읽어주는 모습을 지켜보았죠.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점차 그 행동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왕리는 법융 스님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이제 조금은 이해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왜 하필 소에게 경전을 읽어주시는 건가요? 법융 스님은 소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 소는 전생에 이 절의 스님이었다네. 그는 경전을 많이 읽었지만 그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했어. 오직 지식만을 쌓았을 뿐 마음으로 깨닫지 못했지. 그래서 그는 다음 생에 소로 태어났고 나는 그에게 경전을 읽어줌으로써 전생의 인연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네. 왕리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소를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게 되었죠. 소의 눈빛 속에서 무언가 다른 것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왕리는 자신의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법융 스님에게서 배운 가르침을 실천하며 살았고 특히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끊임없이 가르침을 전하라는 교훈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는 마을에 서당을 열어 아이들을 가르쳤는데 특히 배움이 느린 아이들에게 더 많은 관심과 인내를 보였죠. 몇 년 후 왕리는 다시 청량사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그를 맞이한 것은 슬픈 소식이었습니다. 법융 스님이 입적하셨다는 것이었죠. 더욱 놀라운 것은 스님이 돌아가신 날 그 검은 소도 함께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왕리는 법융 스님이 소에게 경전을 읽어주던 그 초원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작은 돌비석을 발견했는데 거기에는 이런 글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깨달음은 모든 중생에게 있으니 소의 귀에 경을 읽는 것도 헛되지 않으리라. 이 이야기는 점차 퍼져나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우이독경이라는 사자성어로 후대에 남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소의 귀에 경전을 읽는 것처럼 헛된 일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의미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세월이 흘러 당나라의 유명한 시인 백거이가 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는 깊은 감명을 받아 시를 한 편 지었는데 여기서 우이독경이라는 표현이 처음으로 문헌에 등장하게 됩니다. 백거이의 시는 빠르게 퍼져나갔고 이 사자성어는 중국 전역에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시간이 흐르면서 우이독경의 의미가 조금씩 변화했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헛된 노력을 의미했지만 점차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끊임없이 가르침을 전하는 인내라는 의미로 확장되었죠. 특히 불교에서는 모든 중생에게 깨달음의 가능성이 있다는 가르침과 연결되어 더욱 깊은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당나라 말기 한 젊은 스님이 청량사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법융 스님의 이야기를 듣고 감명을 받아 자신도 같은 실천을 하기로 결심했죠. 그는 자신의 절로 돌아가 배움이 느린 제자들에게 특별한 관심을 기울였고 모든 이에게는 깨달음의 씨앗이 있다는 가르침을 전파했습니다. 이렇게 우이독경은 단순한 사자성어를 넘어 하나의 철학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교육자들에게는 인내와 헌신의 상징이 되었고 학습자들에게는 끊임없는 노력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말이 되었죠. 시간이 더 흘러 송나라 시대에 이르렀을 때 유명한 학자 주희는 우이독경의 이야기를 자신의 교육 철학에 접목시켰습니다. 그는 배움에는 빠르고 느림이 있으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만이 진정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쳤죠. 이를 통해 우이독경은 유교 교육에서도 중요한 개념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이독경은 불교에서 시작되어 유교로 그리고 일반 대중의 삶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단순한 헛된 노력의 의미가 아니라 끊임없는 인내와 가르침의 중요성을 상징하는 말이 되었죠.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소귀에 경읽기라는 표현은 이러한 깊은 역사와 의미 변화를 거쳐 우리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는 헛된 노력을 의미하지만 그 속에는 교육과 소통, 인내에 관한 깊은 지혜가 담겨 있는 것이죠. 우이독경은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소의 귀에 경전을 읽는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는 소를, 이는 귀를, 독은 읽는 행위를, 경은 불교의 경전을 의미하죠. 이 사자성어는 표면적으로는 이해력이 없는 대상에게 아무리 가르쳐도 소용없다는 헛수고를 비유합니다.
하지만 앞서 이야기에서 보았듯이 이 사자성어의 의미는 시대에 따라 조금씩 변화해왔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헛된 노력을 의미했지만 점차 끊임없는 인내와 가르침의 중요성이라는 더 깊은 의미로 확장되었습니다. 특히 불교적 관점에서는 모든 중생에게 깨달음의 가능성이 있다는 가르침과 연결되어 더욱 풍부한 의미를 갖게 되었죠. 우이독경과 비슷한 의미를 가진 다른 사자성어로는 마이동풍으로, 이는 말의 귀에 동풍이라는 뜻으로 말의 귀를 스쳐 지나가는 동풍처럼 남의 말을 흘려듣는 것을 비유합니다. 그러나 우이독경이 이 사자성어와 다른 점은 단순한 헛수고를 넘어 교육적 인내와 가능성에 대한 믿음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법융 스님의 이야기에서 보듯이 겉으로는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도 언젠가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희망을 내포하고 있어요. 역사적으로 우이독경은 당나라 시대부터 문헌에 등장하기 시작했으며 특히 송나라 시대에 이르러 교육 철학의 중요한 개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주희와 같은 유명한 학자들이 이 개념을 자신의 교육 이론에 접목시키면서 우이독경은 단순한 비유를 넘어 교육적 인내와 헌신의 상징이 되었죠. 현대 사회에서 우이독경은 주로 두 가지 맥락에서 사용됩니다. 하나는 원래의 의미대로 헛된 노력을 비유할 때이고, 다른 하나는 교육자의 인내와 헌신을 강조할 때입니다. 특히 교육 분야에서는 배움이 느린 학생들에게도 포기하지 않고 가르침을 전하는 교사의 정신을 우이독경의 정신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이독경은 단순한 네 글자를 넘어 우리의 소통과 교육, 인내에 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는 사자성어입니다. 그것은 표면적인 의미와 더불어 모든 사람에게는 배움과 깨달음의 가능성이 있다는 깊은 믿음을 전하고 있죠. 우이독경의 이야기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중요한 교훈을 전해줍니다. 먼저 우이독경은 진정한 소통의 본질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방이 내 말을 이해하지 못할 때 답답함을 느끼고 포기하곤 하죠. 아, 이 사람은 소 귀에 경 읽기네 하며 더 이상의 설명을 그만두게 됩니다. 하지만 법융 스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다른 관점을 제시해요. 당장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그 말이 언젠가 상대방의 마음의 씨앗으로 남을 수 있다는 것이죠. 진정한 소통은 즉각적인 이해와 반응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에 무언가를 심어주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팀원들과 소통할 때도 이 교훈을 적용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하는 동료에게 화를 내기보다 다양한 방식으로 설명하고 인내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결국 더 효과적인 팀워크로 이어질 수 있죠. 둘째, 우이독경은 교육의 본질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현대 교육에서는 종종 빠른 성과와 결과를 중시하죠. 하지만 진정한 교육은 학습자의 속도와 특성을 존중하며 끊임없는 인내와 헌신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법융 스님이 소에게 경전을 읽어준 것처럼 교육자는 때로는 당장의 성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가르침을 전해야 합니다. 부모로서 자녀를 교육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은 각자 다른 속도와 방식으로 배웁니다. 어떤 아이는 빠르게 이해하고 어떤 아이는 시간이 더 필요하죠. 우이독경의 교훈은 모든 아이에게는 배움의 가능성이 있으며 부모와 교사는 그 가능성을 믿고 인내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셋째, 우이독경은 자기계발의 관점에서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배울 때 종종 빠른 성과를 기대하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쉽게 포기하곤 합니다. 나는 이 분야에 재능이 없나 봐 하며 자신의 가능성을 제한하죠. 하지만 우이독경의 이야기는 모든 사람에게는 배움과 성장의 가능성이 있으며 중요한 것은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넷째, 우이독경은 인간관계에서의 인내와 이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방이 나의 마음이나 의도를 즉시 이해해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을 때 실망하고 관계를 포기하기도 하죠. 하지만 진정한 관계는 서로에 대한 끊임없는 이해와 인내를 통해 깊어집니다. 법융 스님이 소에게 보여준 것처럼 때로는 당장의 반응이나 이해가 없더라도 꾸준히 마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우이독경은 우리에게 가능성에 대한 믿음을 가르쳐 줍니다. 법융 스님은 소가 전생의 스님이었으며 언젠가는 깨달음을 얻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자신과 타인의 가능성을 믿고 그 가능성이 실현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더라도 모든 노력은 언젠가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죠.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 우이독경의 경험을 하셨나요? 그리고 그 경험에서 어떤 교훈을 얻으셨나요? 아마도 우리 모두는 때로는 소의 입장에서, 때로는 법융 스님의 입장에서 삶을 경험하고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가르치며 성장하는 것이 아닐까요? 우이독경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깨달음을 주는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누군가에게 열심히 설명했지만 이해받지 못했던 경험, 또는 누군가의 말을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나중에 그 의미를 깨달았던 경험, 그런 순간들을 떠올려 보며 우이독경의 지혜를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소의 귀에 경을 읽는 것처럼 보이는 행동이 실은 가장 의미 있는 소통과 가르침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